아! 아, 죽음의 고비 몇 번을 넘겼는데 내가. 르블랑 할까? 리신 르블랑이면 또 좋긴 해서 르블랑 할게. 누누도 나왔고 이즈도 있고.
피어날
아 근데 습관적으로 내가 방금 룬 찍을 때 칼날비를 찍어버렸어. 야, 이게 사람이라는 게 무서워.
원래 롤이란 게임이 교육용으로도 아주 좋은 게임이야.
아 근데 르블랑 카운터 피즈인데 또 카운터 구도를 아는 사람은 진짜 경험하는 사람밖에 없는데. 어우, 피즈 most 일 위네. 야, 고수네 이 친구. 너 뒤졌다. 제가 또 해산물 좋아하거든요. 부패 스타트 해줍니다. 라인전을 세게 가줘야 돼. 솔랭에서는 원래 진짜 라인전 세게 가줘야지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. 르블랑이 또 최근에 이제 버프를 많이 먹어서 다음 패치 때 또 버프 된다는 소식이 있어. 야, 우리 팀 리신 오 승 십사 패 뭐야 친구야. 내가 승률을 좀 올려줄게. 이 판 평짜리 중요해 르블랑은. 자, 평타 이런 식으로 한타 생각해서 돌발의 격 찍어서 체력을 좀 아껴야 돼.
다음은 어딘가요?
아, 아, 까비. 아, 나 이 빠져가지고 이거. 괜찮아. 재간동이 쿨이거든?
외모만 가지고 판단하지
오케이. 개꿀. 와, 씨에스 왜 이렇게 많이 버려, 얘? 씨에스를 너무 버리는데? 어, 무서워.
확실한
아, 누누야. 바위게 안 먹냐? 오케이, 이래도 내려온다, 이거. 욕심 부리면 바로 죽습니다. 어, 잠시만. 오케이, 괜찮아. 나 시간 많이 끌었어. 이건 이겨야지. 이겨야지. 이건 이겨야지. 오케이. 일로와. 리신 방어. 아니, 나한테 여기 Q를 엿다 박아야지. 아, 잡은 건데, 이거. 나 라인 좋으니까 집 갈게. 오, 맞았다. 야야야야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저 새끼 저럴 줄 알았다. 아, 진짜 미친놈인가? 어떻게 저걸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지? 오, 잡았다, 이거. 잡았어. 무조건 뒤졌어, 얘.
다음은
아, 올해 뭔데, 레벨업! 아, 레벨업 진짜 개오바지. 근데 일단 라인으로 이미 일 킬 이득 봤죠, 이거는? 하나도 놓치면 안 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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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, 제발. 한 대만 더. 오케이! 아! 설마 안 죽냐, 저거? 와, 레전드네? 혹시 나가네, 이거? 오케이, 최대한 천천히 푸시하고 죽여야겠다, 이거. 무조건 죽여야 돼, 이거. 아니, 아, 라인전. 아, 아, 씨에스, 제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. 오케이! 감진! 좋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저 잡았으면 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, 저거 제압이었거든. 싸운다, 이거 봐줘야겠다.
적을
오케이. 오, 좋았다.
근데
야, 피지 형 이거 괜찮은데? 아, 세트 왔는데. bottom 너무 잘 컸어. 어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있지 않나? 아, 잡았고, 피즈는 잡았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개꿀. 어, 잠시만.
적을 학살
아니! <laughs> 아니, 아니, 앞에서 까불다가 죽니 삼 회라야. 저 어떡하냐, 이거. 오 킬 이즈리얼 사백 골. 내가 이즈리얼 한 판 먹으면 캐리. 알았어, 일로, 일로, 일로. 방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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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 Q! 오케이! 아, 제발, 진짜, 리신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아버리겠네. 역시 오 승 십사 패 리신인가?
제압 도망갈 수 없을 거야.
어? 잡았죠, 이거는?
학살 중입니다.
우후! 솔로 킬! 웬일로 정상적인 거 하세요. 저도 연습은 해야죠, 가끔씩. 네. 아, 또 피즈 가서 꽁kill 먹고 오면 진짜 게임하기 쉬워질 텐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피즈가 여기 있네? 응, 안녕? 피해주고. 응, 너 죽었어?
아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응, 들어가? 야, 이게 에이피 르블랑인가? 르블랑 에이피로 가면 좋다 했... 죄송합니다. 어, 안녕? 아니, 왜, 왜 까불지? 와우, 이 친구 점막 없는 타이밍 보소? 좋았다.
외모만 가지고
아이고, 친구야. 응, 안 돼. 들어가. 눈치싸움. 눈치, 눈치싸움 이겼다. 집 갔다 주식이. 오, 쉣! 아! 리신형 도와줘. 아. 오!
아! 아! 젠장! 아, 죽음의 고비 몇 번을 넘겼는데 내가. 오케이, 좋았다. 큰 그림이었다. 사미라 킬 주기 위한 큰 그림. 큐궁 개꿀 보셨죠? 어? 사미라 트리플 킬. 어, 너 뒤졌어. 좋았다. 우리 팀 너무 좋았다. 어, 우리 피즈 형 많이 화났네, 아이템이. 아, 깔끔하다. 오! 짜릿해. 딜량 올리기. 아리 한 판 할게. 무라마나 아리. 아리는 원래 제가 대회 때 쓰던 거는 불려우거든요. 근본 불려우로 갈까 아니면 도전자로 갈까. 케이디에이 아리 이거 최근에 나온 거 아닌가? 바로 get 했습니다. 가자! 야, 야, 이 흰색 이거. 이건 못 참지. 누가 봐도 고, 개고수 같아 보여. 부패 물약 들고 좀 빡세게 딜교환을 해줄게. 야, 아리 스킨 이쁘다. 야, 옛날에 이거 좀 진작에 좀 내놓지, 나 대회에서 쓸 때. 크, 잘 뽑았네.
소환사의 협곡에
오! 어, 나 죽었는데 이거?
퍼스트 블러드.
아, 야, 인장 하나 사오는 거 아니야? 나 너무 무서운데 인장 사오면 에이피가 몇이야? 어, 쉣.
진짜 재미좀.
그것이 현실로 벌어지고 말았다. 어우, 데미지 쉣. 씨에스 먹기 힘들지 그래도. 오, 잠시만. 오! 아, 얘 데미지가 미쳤어. 아, 뒤지게 생겼네 벌써. 어, 잡았다 이거는. 오케이. 오케이. 밀고. 아니, bottom 형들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여기서 죽지만 않으면 돼. 근데 보면 지금 정화 아무도 안 들었죠? 내가 매혹만 잘 맞춰도 이 게임 캐리할 수 있어 그럼. 아, 이거 자꾸 지나가면서 이거 하나씩 먹는 거 형 좀 불편해.
진짜 재미좀 볼까?
잡나? 아, 너무 아쉬운데 이거? 아, 뭐 하는데 아까부터. 네. 아, 개오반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.
오케이, 개꿀. 뭐야, 못 잡냐 이거? 오케이! 게이드. 저거 잡았으면 됐어. 어차피 라인 버리고 갈 바에는 킬이라도 먹고 가는 게 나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힘 좀 줘봐, 어, 친구들. 아. 오, 근데 궁 쓸 때 그 케이디 그 소리 나는 거 이쁘다.
적이 학살
야, 이거 답도 없네. 아, 템이 너무 잘 나왔는데.
뭘 어려운
아, 이거 맞았으면 킬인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나이씨. 이 게임 보내줄 때가 되지 않았나. 아, 지지. 보내줘야 돼. 스킨 기념 첫 패배. <laughs> 아, top. 우리 top 구 연패. <laughs> 신은 죽었다. 싫어하길래 강한 정신력으로 줄게. 아, 이 친구. 플레이어 신고하기. 부정행위 핵사용. 팀원 터졌대 핵.